이어지는 트랙은 바로 광선 무너무너 무너지는 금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트랙 지금부터 달려보시죠. 출발했습니다.
자석 싸움이 핵심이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초반부터 상대방 러너 끊임없이 두들겨야죠.
근데 선수들이 스크림 과정에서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. 금광 자석 붙어 싸움 아닌 것 같다. 한 번 순위 나오기 시작하고 미들에서 끊기기 시작하면 못 따라간다. 이런 얘기도 많거든요.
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도 초반에 완전히 떨어지면 안 됩니다.
오.
이제는
네.
진짜 박도현 선수가 이런 한 번씩 과감한 얼폭은 진짜 좋긴 해요.
자, 이거 약간은 던지듯이 지금 아이템 소모를 하고 있었는데 어차피 미들이 좀 촘촘하게 쌓여있는 상황이라서 아직까지는 크게 대세에 지장은 없네요.
다시 붙었습니다. 두 번째 랩만에.
근데 한화생명 e스포츠도 확실한 건 배성빈 선수 어떻게 해서든 상위권에서 버티게 해줘야 되는데 이거 바스테트들 뒤에 쳐지기 시작하면 공템 없거든요.
네, 멀어지면 끝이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잠궈놓고 두들기는 거예요, 샌드박스가.
근데 배성민이 일단은 이 번개는 때렸는데 위로 더 올라와야 되고 김승태 붙었죠?
자, 이거 약간 자석을 일부러 좀 챙겨가는 듯한 모습의 장면들이 많이 보이긴 해요.
근데 박현수도 어차피 황금 자석을 발동시킬 수 있는 거라서 어그로 안 끌리고 맨 마지막에 한 방 노릴 수 있거든요.
박도현이 붙습니다. 아, 박도현이 방금 전 트랙부터 완전히 살고 있거든요.
자, 이거 좀 컨트롤 잘해주면서 템 확보를 더 했었어야 되는데 상대의 쉴드 확인 좀 할 수 있겠죠, 이렇게 되면.
맨 마지막에 자석 잘 찍어놔야 됩니다.
오.
지금 자물쇠로 노리고 있는 양팀이에요.
얼마 없습니다.
3번이죠.
얼마 없어요. 최원이 열로 이쪽으로 빨리 나왔어요. 근데 뒤쪽 박현수가 붙었고,
네, 마지막 3렙에서의 금광 이해도 잘 좋거든요.
황자거든요, 황자.
이제 스퍼트 최영훈 자석
두 명이 알죠, 두 명이.
박도현 누구?
자, 날아가는 박인수.
박인수 아니
근데 말씨
뒤쪽에
누구? 김승태 샌드박스.
자석 싸움이 엄청나게 치열했습니다. 모두가 1등을 향해서 자석을 당기고 있을 때 2등, 3등 차례대로 당겨주면서 결국엔 샌드박스였네요.
19시즌에는 항상 가장 높은 곳에 있었던 샌드박스. 하지만 20시즌에는 우승하는 상대팀들만 바라봤었거든요. 하지만 21시즌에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한 샌드박스 게임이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갑니다.
한화생명 e스포츠와 이번 시즌 세 번 만났습니다. 첫 번째 만나서 졌어요. 두 번째 만나서 졌어요.
네,
스피전 다 잡고 졌어요. 오늘도 첫 번째 세트를 잡았지만 불안한 건 샌드박스가 마찬가지였을 거예요. 그 느낌은.
말 그대로 최후의 웃는 자가 승리자다라는 걸 이 결승전을 통해서 보여줬고요. 개인전에서 2등, 3등 했던 그 한, 그리고 정승하 선수 첫 번째 우승에 도전하는 그 열망에 합쳐져서 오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
아, 팬 여러분께서 이 현장을 함께 하시지는 못하고 계시지만 이렇게 화면을 통해 지켜보시는 이 응원의 힘으로 선수들이 만들었습니다. 샌드박스 게이밍이 2년 동안 얻지 못했던 이 트로피를 이렇게 얻어냅니다.